안녕하세요, 벌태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이, 이 게임이에요. 세포 키우기라는 건데요. 한번 해보죠. 일대 플레이. 저 초보라서 가지. 블랙홀. 어, 나 팀화이팅 어, 일 등이라서 부끄럽네요, 조금. 오케이. 후! 이름 무엇임? 사람 찾아다녀야지. 모비준도 공이잖아, 듣고 보니까. 모비준이 꼴등. 사십구, 저거. 예? 가면 안 돼. 블랙홀을 왜 먹어? 먹을 수도 없어, 임마. 세푸나. 으, 안 돼. 팀 화이팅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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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일 등을 뺏길 순 없지. 후! 이렇게. 오, 오, 후. 한 판만 할게요. 너무 많이 하면 또, 어, 게임 주들 때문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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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하고 싶어. 어, 이렇게 돼요. 알겠죠? 네, 게임 많이 오래 하면 안 돼요. 건강에도 안 좋고, 어, 건강에 좋나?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도. 헷, 너의 블로홀은 내가 다 먹었다는. 헷. 야, 내 블로홀 왜 먹어? 이씨. 오! 봤어요? 내 클라뚜. 오! 조스, 어? 오야! 계속. 와. 후! 천 넘었죠. 아, 아. 안 돼. 먹지 마.
가만히 있어보죠. 어, 블롤. 어떻게, 뭐 어떻게 이렇게 이때를 기다렸죠. 네, 블루홀 먹어주시고요. 안 돼. 어, 안 돼. 어, 어? 아까 먹지 않았어? 블루홀? 아, 블랙홀? 봤어요? 내 클라뚜? 역시 나는 클라뚜가 제일 잘 나가. 제일 잘 나가. 제일 잘 나가. 제일 잘 나가. 아, 겁나 짱나네. 아, 뜨든, 뜨든. 저 블루홀은 먹지 마. 야, 꼴등 지금 연계 먹은 거 싫어하죠? 아, 하창봉. 아, 하창봉 좋아, 좋아. 하창봉 아저씨 좋아, 좋아. 죄송합니다, 창봉이 형. 네. 일단은 무빙 주제 까불다니 죄송합니다. 네. 일단은 제가 말을 많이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잘 몰라요. 멍 때리고 있었거든요. 아, 아. 후화, 후화. 후화, 후화. 어. 먹어야지. 내 살을 먹는다. 자년. 야, 너희들 청개 언제 먹을리? 응? 어이, 못 사는 자식들. 아, 내가 이겼네. 와! 아, 쓸쓸하게 내가 이겨버렸네. 아, 죄송합니다. 우후! 아, 야, 블루홀 어디 갔냐? 야, 블루홀 먹어야 되는데. 아, 자리 위치 설정 안 좋은 거 싫어요. 근데 저는 일 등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. 어? 두둔, 두둔.
뚜둔. 와, 바로 일 등 싫어요. 아, 오, 좀 쓸쓸하긴 한데. 그래도 벌써 육 분이 됐어요. 배터리가 십이 퍼센트. 와, 나 오늘 행운 좋다. 와, 후! 모비준이 칠 분 가나? 뭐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. 오케이. 후! 이렇게. 와! 아! 뭐? 자식이! 먹혀야 된다. 너 먹혀. 안 먹히면 너 죽는다. 너 죽는다. 너 죽는다. 그렇지. 내가 죽는다고 했잖아, 친구야. 내 말을 잘 들, 어? 아까 저거. 와! 뭐? 혹시? 와우! 후! 후! 야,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죄송합니다. 에헷. 지금 칠 분이 있는, 됐는데, 그래도. 아! 연도가 왜 큰 거야? 저쪽이면 큰 건가? 정말. 블루? 블루? 와, 블루를 먹네. 죄. 안 돼. 아. 어, 저거 블루를 먹자. 오케이. 어, 벌써 팔 분이야? 와. 어. 어. 야. 너 이리 와. 타이밍을 잘 안 맞췄는데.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. 어. 아. 아씨. 저 블루. 나 똥똥똥 저거 어떻게 하냐? 아, 맞히고 싶다, 진짜. 아, 아, 이게 아니네! 네.
아, 안 돼. 오. 아, 저거 작은 거 왜 안에 있냐? 아이씨. 작은 게 안에 있으면 안 돼. 아, 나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어요. 전 정말이에요. 오십칠 초 남았는데 제가 일시정지 하고 이기고 오겠습니다. 네. 제가 이겼습니다. 어! 어, 아, 이대로 마치겠습니다. 너무 오랫동안 하면 안 돼요. 이제부터 안녕.